어, 죄송해요. 진짜 몰랐어요.
집에 가라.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라.
본인의 자질을 탓해라. 꼰대가 아니잖아요.
우리 왜 이렇게 혹독해? 우리 너무 꼰대 같아 지금.
온다.
자, 해볼까요? 왔는데. 있었죠.
저도 있었죠.
저는 사내 연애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어요.
전 다 같이 이제 그 점심 메뉴 고르는 치열함과 수싸움이 되게 궁금했어.
아, 진짜로?
과연 오늘도 제육인가? 아, 많죠. 생각해보면 진짜 많, 많지 않아요?
많죠.
집에 가라. <laughs> 그런 것들이 뭔가 더 자극이 돼서 지금 이렇게 둘이 이 자리에 앉아있지 않나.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럼 겸손은 집어치우고 힘들었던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laughs> 자, 해볼까요?
온다.
왔는데.
시집 상담소 오픈!
씨집 상담소 오픈! 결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지.
그러도록 하지.
저희가 임원이잖아요, 지금. 닉네임이 일개미는 뚠뚠님이셔요.
몰라서 물어봤는데 이걸 왜 모르냐고 하셔서 눈치 보다 알아서 했더니 이제는 왜 마음대로 하냐고 미리 물어보고 하라고 그러시고 눈치껏 어찌저찌 해결은 해 나가지만 이게 맞는 걸까 싶어요. 당장이라도 때려칠까 하다가도 통장을 보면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이럴 때는 알아서 일해야 될까요? 물어보면서 해야 될까요?
아니, 웃기는 사람이네. 몰라서 물어봤는데 이걸 왜 모르냐고 하시고 눈치 보다가 알아서 했더니 이제는 왜 마음대로 하니?
중재자의 입장으로선 물어보는 게 나아요.
어쨌든 계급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존재하니까 물어보면서 하는 게 일단 낫다.
그게 계급 사회니까. 그치. 본인의 이미지도 그래서 물어보는 성실한 친구구나.
몰라서 물어봤는데 이걸 왜 모르냐고 하신다 그러잖아요. 그럼 진짜 약간 미친 척하고 애교를 한번 부려보면 어때요?
아니 이거를 왜 물어보고 그래?
어, 죄송해요. 진짜 몰랐어요.
당신 미쳤어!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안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물어보는 게 좀 그래도 좀 안전한.
맞아요. 그게 안전, 안전하네요.
예. 후자에서 물어봐요. 하고 저는 네.
저도 비슷해요. 아무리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모르겠으면 그때는 물어보죠.
고민 해결. 결제 시작하겠습니다. 신혜선 나라 시민님.
안녕하세요. 올해 고등학교에 입학한 고등학생입니다. 어머, 벌써 구월이 되었지만 초중학교와는 다른 고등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생활기록부며 내신까지 모두 챙기려니 머리가 지끈지끈. 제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모두가 처음이라 잘 모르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생기면 물어볼 곳은 선생님밖에 없지만 아무래도 선생님은 친구나 선배와는 다르게 어렵고 계속 물어보는 것도 눈치가 보여요. 아직은 확실하지 않는 진로 때문에 매번 선생님을 귀찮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 모든 것이 낯선 환경에서 의지할 사람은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요? 나중에 대학생활을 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꼭꼭 조언 좀 부탁드려요.
착하다 마음이. 그 선생님과 제자의 일이에요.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고 선생님은 또 좋은 길을 갈 수 있게 또 이제 인도해 주시고 그게 역할이잖아요.
음. 선생님도 싫어하지 않으실 거예요.
음, 오히려 또 고마울 것 같아요.
의지할 사람을 찾는다기보다 내가 나한테도 스스로 의지할 수도 있는 거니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는 마음가짐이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어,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예.
고민 해결!
네, 닉네임 일병님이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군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군인입니다. 아직 업무에 익숙치가 않아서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상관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나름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저에게 돌아오는 말은 시키지 않는 건 하지 말라는 차가운 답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상관에게 잘 보일 수 있을까요? 신입은 주어진 일만 해내고 그 외는 아무것도 손 안 대는 것이 오히려 좋을까요?
군 생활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 어떻습니까?
저도 군 생활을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저 같으면 일이 일단은 익숙해질 때까지 그러면 뭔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신입이니까 일이 익숙해지기 전까지 어떤 실수를 할 줄 알고 안 시킨 일을 해요, 무섭게. 그러니까 일단은 시키는 것만 하셔라.
음.
그래도 이쁨 받으실 거다. 눈을 감아라.
아니면 뭐 이렇게 이게 누가 있는 것처럼 한번.
아니면 모르는 척 해봐, 웃어.
왜? 왜 뭐 있어 뒤에? 이게 누가 할 건데? 가위바위보가 짱인 것 같아요.
열심히 해라. 뒤처진다 느껴지면 더 열심히 해라. 잠도 줄여가면서 열심히 해라. 에프엠 스타일이 살짝 있어가지고.
음.
이 회사는 처음이라 응애인데
뭐, 뭐라고?
응애, 애기래
응애.
응애가 뭐야?
애기.
아, 에, 아, 아, 요즘에 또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군요.
음.
본인의 자질을 탓해라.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무서워.
경력직인데. 어, 맞잖아.
아, 경력직이면은 다른 회사에서 일을 했다가 온 거예요? 신입이 아닌 거야?
경력직인데, 어, 경력자.
근데 왜 응애를 해?
어느 정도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인 거잖아요.
그럼 본인한테 응애라고 하면 안 되지. 우리 왜 이렇게 혹독해?
응애가 아니잖아.
우리 너무 꼰대 같아 지금. 저희가 약간 정꼰.
저희 별명이 현장에서 <laughs> 꼰대 일, 꼰대 이였습니다. 본인의 편에 서주고 싶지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 꼰대. 와, 근데 그거는 좀 진짜 힘들긴 하겠다. 나는 경력직이니까 머리가 좀 컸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회사에서는 내가 이제 낯선 사람인 거지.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펼칠 수도 없을 거 아니야. 그러면 가식을 떨어라.
아니지, 일을 잘해야지. 회사가 돌아가야 되는데 경력직인데 모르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러네.
그럼 경력직을 뽑을 이유가 없지.
그러네.
신입사원을 뽑겠지 그러면. 그치?
그러네. 이게 이렇게 고민을 보낼 정도의 자기의 고민이라면 좀 혹독하긴 하지만 뒤에서 조금 더 자신을 단련시키는 게
열심히 해야죠. 저희가 힘을 줄 수는 있죠. 근데 해내는 건 본인의 몫이죠.
나중에 본때를 보여주면 되잖아. 그리고 나중에 복수해.
수는 안 해도 돼. <laughs> 고민 해결! 어 근데 우리가 직장 생활을 안 해봐가지고 <laughs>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
맞아. <laughs> 우리는 직장 생활을 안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일하던 그 기준으로 사실은 정한 거기 때문에
하지만 현장에 있던 모든 분들이 아마 공감을 하시는 <laughs> 음성 음성이.
어, 음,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
<laughs> 우리끼리.